오늘 소개시켜드릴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나노예요. 단순히 차트 관점에서만 보면 충분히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모습이에요. 주봉 차트를 보면 바닥 구간에서 반등을 시도하려는 모습이 보이시죠? 중장기 이평선을 강하게 돌파 시도 이후에는 긴 조정 그리고 박스 구간 횡보 중이에요. 박스 구간 안에서는 의심스러운 긴 윗꼬리 캔들이 출현하는데요. 바로 매집 흔적이에요. 일봉 차트를 통해 해당 박스 구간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자세히 보면 삼각 수렴형 패턴도 찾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 가장 최근에는 삼각 수렴형 패턴의 꼭지점 부분에서 강한 상승이 나왔어요. 세력이 충분히 매집하고 주가를 끌어올리려는 움직임이 시작되었어요. 앞으로 저항선 약 1,500원을 돌파 시엔 해당 구간을 지지하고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어요. 우리 단기 매매 전략 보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두 번째 관심 종목은 파로스아이바이오예요. 신규 상장 종목이며 현재 상승 이후 단기 하락 그리고 눌림목 구간인데요. 아직 추가 하락보단 재차 반등에 힘을 싣고 있는 듯 보여요. 하지만 절대 맹신은 금물이에요. 해당 종목은 신약개발업체로 바이오주 섹터인데요. 최근 바이오 수급이 크진 않지만 붙었어요. 지난주 지지선 약 15,000원을 이탈하지 않고 짧은 양봉이 연속으로 출현했는데요. 물론 반등 가능성이 있지만 하락 가능성도 있기에 조심하셔야 돼요. 얼핏 보면 양봉 캔들 3개가 연속으로 출현하는 적삼병 형태가 나왔는데요. 상승 적삼병은 길고 거래량이 많이 나와야 정확하다는 점에서는 다소 아쉬운 모습이에요. 그래도 혹시 모르기에 우리 단기 매매 전략을 통해 매수 타점을 알아보고 마무리할게요.